이번 총선은 4년차를 맞이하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입니다. 동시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여권은 조국기 부대 인사들과 함께 청와대가 주도한 사상 초유의 선거 공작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범법자들을 이번 총선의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다른 법도 아니고 선거법을 훼손한 범법자들이 여당의 완장을 차고 선거바닥을 누비고 있는 이 기막힌 상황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권이 승리한다면 선거가 끝나자마자 비대해진 세력을 바탕으로 합법적 장기 집권을 위한 개헌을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위태위태 간신히 버티고 있는 법치는 완전히 짓밟혀지고 말 것입니다. 지방 기초의회부터 대통령까지 모두 같은 정당 소속입니다. 국회는 이제 문재인 정권의 오만과 독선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마지막 남은 최후의 보루입니다. 정부 여당의 독주를 막지 못한다면 권력은 더 오만해지고 국민에게는 재앙이 될 것입니다. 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대한민국이 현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준연동형 비례제라는 선거제도 하에 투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35개가 등록되는 등 원외 소수 정당들이 난립하고 있습니다. 지역구 후보가 없는 원외 소수 정당들은 지지율 3% 이상을 얻어야 의석 한 개라도 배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각종 여론조사나 내세우는 비례 후보 면면을 보아도 3%의 문턱을 넘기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원외 소수 정당의 표를 분산하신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가 사표가 되고 문재인 정권을 견제하고 국정 대전환을 추진할 기회도 연기처럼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현명하신 국민 여러분, 합리적 중도 보수 통합의 단일대오 미래한국당의 지지를 하나로 모아 주셔야 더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투표가 힘입니다. 제21대 4.15 총선은 지쳐있는 대한민국의 희망을 불어넣는 선거입니다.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은 형제 정당입니다. 미래로 시작되는 둘째 칸을 선택해 주십시오. 미래한국당과 미래통합당이 문재인 정권의 실정을 막아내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